대학에서 하는 공부는 사실 농사일 뿐이다. 재약산 도인의 이 한마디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머리로 아는 공부는 한때이지만 마음으로 아는 공부는 평생을 빛낸다. 도인에게서 들은 진짜 공부의 의미를 전합니다.
봉암사 이야기 삼 편 출가 준비 주역의 첫 인연. 십일 년 전이다. 대학교 일 학년 때 경주에서 왔다는 박재규는 같은 경제과에서 어울리면서 친하게 지내고 있는 순진한 대학생인데 불교를 많이 알고 있었다. 재규 때문에 불교학생회에 가입하여 서클 활동을 하던 중 여름방학 때 밀양 표충사에서 수계식이 있으니 같이 가자고 한다. 불교 교리도 잘 모르는데 수계를 받으면 되겠느냐? 다음에 수계식 때는 꼭 참석하겠다는 등의 말을 하며 피하려 했지만 친구의 진실한 행동에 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 밀양 표충사에 도착하니 뒤에 보이는 재약산이 포근하게 보였다. 왼쪽으로 봉우리 두 개가 젖꼭지처럼 보이는 산이 있고 절의 오른쪽과 왼쪽으로 계곡이 있어 시원한 물줄기가 바위와 부딪히며 흐르고 있었다. 천수경을 외우고 불교 기초교리 강의를 지도 법사를 통하여 듣고 참선도 하였다. 새벽 세 시면 일어나 예불에 참석하고 사시 예불, 저녁 예불 등 생전 처음 하는 일들이 신기하게 벌어졌다. 조선시대 사명대사께서 승병을 훈련시켜 호국의 길을 걷게 한 성지가 표충사라는 것을 알고는 가슴이 숙연함을 느꼈다. 그때의 유물이 보관되어 있어서 관람을 하였다. 신라 흥덕왕의 셋째 왕자가 마시고 문둥병이 나았다는 영정약수도 있었다. 표충사 왼쪽의 계곡을 따라 삼십 분쯤 올라가 폭포 옆 절벽 위에 자리 잡은 한계암을 보고는 여기가 별천지라고 생각했다. 재약산 등반하는 날이다. 날씨가 더워 온몸에 땀을 흘리면서 재약산에 올랐다. 오르고 나니 시원한 바람이 땀을 식혀준다. 산은 평지 같았다. 나무도 없고 평평한 들판이었다. 외딴 집이 보였다. 마당이 그렇게 넓은 집은 보기 드물게다. 들판 전부가 마당이니까. 수염이 길어 목이 보이지 않는 도인 한 분이 앉아 있었다. 그분은 혼자 살면서 그냥 그렇게 산다고 한다. 너무나 맑아서 신선처럼 느껴졌다.
인생에 도움될 만한 좋은 말씀 좀 부탁합니다, 도사님.
우리들은 그를 도사라고 불렀다.
자네들 대학생 같은데 전공이 뭐지?
예, 저희들은 전공이 다들 다르고 불교학생회에서 수계식하려고 표충사에 왔습니다.
총무가 또렷또렷하게 말을 이었다.
응, 자네들 공부하지?
예. 여러 명이 동시에 대답했다.
그런데 공부가 뭐지?
도사님이 짧고 단호하게 물었다. 그의 위세에 눌려 누구 하나 입을 열지 못하고 있었다. 도사님의 손에는 꿩의 털이 막대기 끝에 달려있는 각선미가 멋들어지고 신비하게 보이는 막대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공부가 뭐냐는 갑작스런 질문에 답이 엉뚱하게 나오면 그 작지만 야물게 보이고 신비스런 막대기에 머리통이라도 맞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생겼는지 아무도 대답을 못하고 있었다.
자네들이 공부한다 하는 것은 공부가 아니야. 농사야, 농사.
농사라니. 우리 모두는 숨을 죽이고 있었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거두어들이지. 그와 마찬가지로 자네들이 공부하는 목적은 나중에 취직을 한다거나 사업을 할 때 밑천으로 하기 때문에 농사라 말이야.
도사는 우리들을 보면서 말하였다. 지긋하게 눈을 감았다가는 서서히 눈을 뜨면서 흘러가는 하얀 구름을 쳐다본다. 약간의 침묵이 흐르고 있었다.
그럼 도사님이 말씀하는 공부는 어떤 건데요?
분위기를 바꾸려고 내가 약간 일어나려는 포즈를 취하면서 물었다.
공부라고 할 때 공부를 한문으로 써봐.
아이고, 생각이 안 난다. 어떻게 쓰지? 한문을 제법 많이 안다고 알려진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치다니. 다른 회원들도 한문으로 공부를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눈치였다. 다른 한문은 척척 아는데 하필이면 그 자주 말하는 공부의 한문이 떠오르지 않는다. 도사님이 손에 쥐고 있는 막대기를 땅에 가져갔다. 그리고는 한 일자를 시원하게 긋고는 아래에 또 한 줄의 한 일자를 그었다. 눈을 가지런히 하여 우리 모두를 찬찬히 둘러본다. 그의 눈빛이 우리들을 불쌍히 보는 것 같았다. 우리는 도사님의 손동작 하나하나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다. 또다시 막대기를 잡고는 가로 그은 두 개의 한 일자 중심에서 세로획을 천천히 긋고는 손을 사뿐히 무릎 위로 가져가더니 원래의 자리로 가서 앉았다. 하나의 글자가 완성되었다.
이게 공부할 때 공이야.
도사는 나지막이 그러면서 힘주어 말했다.
이제 무슨 뜻인 줄 알겠구먼.
말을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분위기를 알아차린 듯 도사가 다정스레 혼자 말처럼 말을 했다.
글자는 알겠는데 뜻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중에서 누군가가 말했다.
그래? 응, 그럼 말해주지. 처음에 가로로 그은 이것은 위에 있으니 하늘이고, 나중에 그은 이것은 아래에 있으니 땅이야.
도사님이 말을 하면서 막대기로 두 개의 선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나갔다.
그리고 두 선을 연결하는 세로선을 그었지. 그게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가 되는 거야. 즉 공부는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알고 연결하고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공부다 이 말이야. 두 개의 가로선은 하늘과 땅이라 말해도 되고 음과 양이라 이해해도 되고, 체와 용이라 말해도 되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로 구분하여도 되고, 여하튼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지. 이해가 되나?
도사님은 줄줄줄 거침없이 또렷또렷하게 말했다.
상대성 원리라고 들어봤나?
예. 우리들은 오랜만에 우리가 아는 말을 듣자 합창하듯 대답했다.
상대성 원리가 이거야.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는 고등학교 시절의 물리 시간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를 수업 시간에 들은 기억은 나지만 그때 알고 있는 상대성 원리는 도사님이 지금 말하고 있는 상대성 원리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확신했다. 그건 그렇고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아는 게 진정한 공부라니. 초등학교부터 지금까지 공부했는데 내가 했던 게 공부가 아니라니. 그럼 그동안 농사만 지었단 말인가? 나는 뒤통수를 한 방 맞은 것처럼 멍한 상태가 되었다. 다른 회원들은 도사님의 말과 표정이 재미있다는 듯 미소를 띠고 있었다. 몇몇 회원들은 작은 말로 서로 소곤거리고 있었다.
도사님, 그럼 하늘 공부, 땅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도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하는 두려움을 생각하면서 약간은 떨리는 목소리로 내가 물었다. 도사님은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말했다.
우주에는 기운이 있어. 여러 가지의 기운이 있지만 크게 나누면 음의 기운과 양의 기운이 있지. 학생들 수준에 맞추어 말을 하면 차가운 기운과 따뜻한 기운이 있다는 거야. 사람의 마음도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있지. 선한 마음은 따뜻한 양의 기운이 되고 악한 마음은 차가운 음의 기운이 되는 이치가 있지. 가지를 치면 무한히 늘어나지만 줄이면 대표적으로 음, 양이라고 표현하지. 이 두 가지 기운의 조화로서 만물이 생성되고 파멸되는 자연의 이치가 있는데 이런 공부다운 공부를 하려면 마음을 닦아야 해.
도사님은 여유롭게 미소를 지었고 마지막 말은 힘을 주어 말했다.
도사님, 우리들은 마음을 닦으려고 불교학생회에 가입을 했어요.
총무가 도사님의 말이 끝나자마자 말을 이었다.
그야 알고 있지. 마음을 깨끗이 하려고 불교 학생회에서 불교를 배우려고 한다는 건 젊은 학생들이 마음 공부하려고 불교 모임에 가입한 사실이 참 기특하지. 대단한 일이야. 나이든 보살이나 절에 다니는 게 현실인데 말이야. 그런데 그 마음 닦는 것과 내가 말하는 마음 닦는 것은 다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무슨 마음이 몇 개나 된다고.
도사님, 그런 공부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책은 없나요?
내가 물었다. 도사는 많은 학생 중에서 질문을 하는 내가 자기의 말이 잘 먹힌다고 느꼈는지 나를 다시 한번 보면서 물어본다.
학생은 전공이 뭐지?
이에 경제학입니다.
응, 그래. 경제학은 경제의 현재와 미래 예측을 잘 분석해야 하니 내가 말하는 공부와는 상당히 연관이 있지. 학생, 주역이라고 들어보았나?
모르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역책을 구입하여 공부를 하게. 세상 보는 눈이 확 달라질 테니.
어디서 구하는데요?
야, 이 사람아. 어디서 구하긴 책방이지.
우리들은 웃었다. 도사님과의 무거운 대화가 책은 책방에서 구한다는 말 한마디에 분위기가 부드러워졌다. 도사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곳은 원래 나무가 많았던 곳인데 일제가 스키장을 만든다고 나무를 전부 베어내었고 나중에 화전민들이 생활을 하면서 불을 질러 농사를 하니 평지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말을 하였다. 화전민들도 자식의 교육열은 있어 학교를 지었는데 이름은 고사리 학교이고 공식 명칭은 산 아래 마을의 산동초등학교 사자평 분교인데 학생 수는 전교 학생 수가 여덟 명이며 하늘 아래 첫 학교라 하여 학교 선전은 잘 되고 있다고 한다. 우리들은 도사님과 작별을 하고 하늘 아래에서 제일 가깝다는 고사리 학교를 들러본 후 즐거운 마음으로 표충사로 돌아왔다.
예, 삼 편 어, 주역과의 첫 인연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공부는 실제로 농사 짓는 거다. 어, 왜냐하면 학교에서 하는 공부 그거 가지고 결국은 그 공부를 밑천으로 해서 다음에 사회생활 한다든지, 예, 사업을 한다든지 이럴 때 이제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다 이거고. 근데 진짜 공부가 뭐냐. 그래 그 도사 한 분이 나오죠. 어, 그래가지고 하늘 이치와 땅, 하늘과 땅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사, 사람이 있죠. 하늘 밑에 땅, 그 중간에 있는 거, 어, 그걸 공자, 공부할 때 공자, 예, 거기 사람의 역할이 좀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공부가 진정한 공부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뭐 시험 잘 보고 하는 이런 공부는 이제 임시방편이고, 마음을 닦아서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지혜의 공부가 진짜 공부다는 그 말에 제가 여기서 좀 뿅 이렇게 갔죠. 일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데 제가 뿅 갔기 때문에 거기서 주역 공부하게 된 그 첫 계기가 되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머리로서만 하는 이런 공부보다도 마음, 우리가 흔히 눈에는 보이지 않는 마음이지만 에, 마음을 달, 닦고 어, 세상을 같이 하는 이런 공부가 실제로 필요하다. 어, 이런 내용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에, 오늘 이야기가 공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이런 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